Auto Futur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방위, 모빌리티, 그리고 기술의 미래를 정의하는 가장 첨단적이고 혁신적이며 획기적인 기계들을 깊이 있게 다루는 곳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새롭게 공개한 최신형 장갑 거인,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K 원 전차를 심층적으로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 전차는 수십 년 된 플랫폼의 단순한 개량형이 아니라 진화하는 위협, 최첨단 기술, 그리고 현대전의 요구에 맞추어 완전히 재구성된 차세대 전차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처음 등장한 이래 K 원은 대한민국 기갑 전력의 중추로 자리 잡았으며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이르러 새로운 모습, 새로운 힘, 그리고 새로운 역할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전차 중 하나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 원 전차는 전장에서 기술적 우위를 유지하려는 대한민국의 의지를 보여주며 동시에 비용 효율성과 적응성을 균형 있게 갖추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전 모델보다 더욱 대담하고 각진 실루엣을 갖추어 은폐성과 생존성을 향상시켰습니다. 업그레이드된 복합 장갑 시스템은 차세대 소재로 제작되어 관통자를 막고 텐덤 탄두, 심지어 현대 분쟁에서 점점 흔해지고 있는 드론 투발 탄약까지 견딜 수 있습니다. 또한 케이 투 흑표에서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한 능동 방어 시스템이 추가되어 이천이십육 년형 K 원은 이제 더 이상 수동적인 목표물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날아오는 위협을 요격하고 무력화할 수 있는 고도의 방어 전차로 진화했습니다. 엔진룸을 살펴보면 새롭게 정제된 powertrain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천오백 마력급 엔진과 첨단 자동 변속기가 결합되어 극한의 전투 상황에서도 매끄럽게 작동합니다. 이 덕분에 이천이십육 K 원은 도로에서 약 시속 칠십 킬로미터의 최고 속도를 낼 수 있으며 산악 지형과 불규칙한 지형이 많은 한반도 환경에서도 놀라운 기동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형하 장치는 유기압식 서스펜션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었고 지형이나 전투 상황에 따라 차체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시가전, 도하작전, 심지어 수륙 양용 기동에도 중요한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이천이십육 K 원 내 가장 큰 장점은 화력입니다. 최신형 백이십 밀리미터의 활강포가 탑재되어 있으며 관통자, 공중 폭발 programmable 탄약, 유도탄 등 다양한 첨단 탄약을 발사할 수 있어 전차전에서 압도적인 위력을 발휘합니다. 새롭게 통합된 에이아이 보조 사격 통제 시스템은 이동 중에도 거의 완벽한 정확도를 보장합니다. 여기에 동축 칠 점 육구 밀리미터 기관총과 차체 상부에 장착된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이 보조 무장으로 추가되었는데, 이 중기관총은 원격 무장 시스템을 통해 전차 내부에서 조종할 수 있어 승무원 안전성과 전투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전차 내부는 네 명의 승무원을 위한 완전히 디지털화된 조종석 환경을 제공합니다.
아날로그 계기판과 제한적인 상황 인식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천이십육 K 원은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증강현실 표적 조준 시스템, 그리고 드론, 지휘소, 다른 기갑부대와 실시간으로 연결되는 전장 관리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네트워크 중심 전투 능력 덕분에 K 원은 고립된 차량이 아니라 더 큰 디지털 전투 생태계의 일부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모든 움직임, 표적, 위협이 즉시 공유되며 승무원은 항상 정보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K 원의 가장 큰 혁신 중 하나는 연료 소모와 열 신호를 줄이기 위한 하이브리드 보조 전력 시스템입니다. 이를 통해 특정 상황에서는 조용히 작동할 수 있으며 정찰이나 매복 작전에 특히 유용합니다. 또한 이 시스템은 메인 엔진이 꺼져 있어도 전차의 모든 전자장치가 완전히 작동할 수 있도록 하여 작전 지속 시간을 늘리고 피탐지를 최소화합니다. 생존성은 장갑과 방어 시스템을 넘어섭니다. 전차는 첨단 화생방 씨비알엔 보호 시스템을 탑재하여 대량살 상무기가 사용되는 적대적인 환경에서도 승무원이 생존하고 전투를 지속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부 인체공학 설계 개선, 충격 흡수 시트, 기후 제어 시스템이 결합되어 장시간 작전에서도 승무원이 더 높은 효율성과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현대화 전략 측면에서 이천이십육 K 원은 대한민국의 방위 목적뿐 아니라 수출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고 개발되었습니다. 초현대식 케이 투 흑표를 감당하기 어려운 국가들에게 이천이십육 K 원은 상대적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첨단 기능을 제공하는 매우 경쟁력 있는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을 미국, 독일, 러시아와 같은 전통적 전차 생산 강국에 도전하는 글로벌 기갑 차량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이천이십육 K 원의 공개는 세계 강대국들로부터 큰 관심을 불러 일으켰습니다. 미국과 러시아의 군사 분석가들은 이 전차의 기술적 발전에 주목하며 전장에서 비용, 혁신, 전투력의 새로운 균형을 보여준다고 평가했습니다. 드론, 정밀, 유도탄, 비대칭 위협이 점점 지배적인 시대에 이천이십육 K 원은 주력 전차가 결코 구식이 아니라 더 똑똑하고 더 연결되며 더 강인한 전투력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동북아시아의 지정학적 긴장이 계속 고조되는 가운데 이 전차의 등장은 명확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대한민국은 스스로를 방어할 준비가 되어 있을 뿐 아니라 현대전에서 가장 첨단의 도구로 무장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K 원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기술적 진보, 국가적 자부심, 전략적 선견 지명의 상징입니다.
한반도 방위뿐 아니라 국제평화 유지 작전에 투입되더라도 이 전차는 향후 십 년 동안 가장 영향력 있는 기갑 플랫폼 중 하나가 될 운명입니다. Auto Future는 이천이십육 K1이 기갑전 역사에서 중요한 이정표라고 믿습니다. 전통과 혁신이 어떻게 융합되어 유산의 차량을 현대 군사력의 상징으로 변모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히 강철과 화력의 문제가 아니라 적응성, 연결성, 그리고 회복력이 전투의 결과를 결정짓는 미래 전쟁의 본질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이천이십 K1 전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세계 최강 전차들과 맞설 수 있는 경쟁력을 갖췄다고 보십니까? 동북아시아와 그 너머의 현대전 양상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 많은 첨단 차량과 미래 모빌리티, 방위 기술을 심층적으로 다루는 Auto Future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